초기 암벽 등반가들은 가죽 밑창에 쇠징을 박은 무거운 등산화를 신고 등반하였습니다. 1930년대 이탈리아의 비탈레 브라마니가 고무 소재 비브람창의 등산화를 개발하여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후 1947년 프랑스의 피에르 알랭이 단단한 합성 고무창으로 된 캔버스 운동화를 암벽 등반에 실험하였습니다. 이어서 구두 제작자와 함께 본격적으로 개발에 나서 그의 이니셜을 딴 PA 암벽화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이 PA 암벽화는 1950년대 후반까지 전세계 등반가들이 사용하였습니다. 피에르 알랭의 동료 등반가 에드몽 부르도뉴는 피에르 알랭의 회사를 인수하여 1950년에 EB 암벽화를 출시하였습니다. 이 암벽화는 현재와 같은 고무 밑창 암벽화의 원조가 되었고요. 1970년대까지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뒤 1982년 스페인의 보레알이라는 회사에서 부틸 고무창 암벽화를 출시하였는데요. 이 부틸 고무창 암벽화가 지금까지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부틸 고무 밑창은 암벽화에서의 마찰력이 뛰어난 소재입니다. 현대의 암벽화는 밑창 소재로 부틸 고무뿐 아니라 합성 고무도 사용되고 신발 소재는 고어텍스 등 신소재도 사용됩니다. 또한 인공암벽, 자연암벽, 계절, 기술 수준 등 여러가지 기준에 따라 암벽화의 모양이 다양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리처드 폰버트 암벽화. 프랑스 리처드 폰버트 브랜드의 초기 암벽화. EB 암벽화. 현재와 같은 암벽화의 원조. 1950년대 개발되어 1970년대까지 인기를 끌었던 EB 암벽화. RF 암벽화. 국내 최초 암벽화를 출시한 레드페이스의 암벽화. K2 암벽화. 국산 브랜드인 K2 암벽화. 510 암벽화. 미국 브랜드인 510의 고무 밴딩 조임의 암벽화. 트랑고 암벽화. 국산 브랜드인 트랑고의 암벽화. 끈 대신 벨크로로 조인다.